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5.7% 오르면서 3개월 만에 물가 상승률은 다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. 전기와 가스 등의 요금 인상 여파 등이 물가 상승을 주도했습니다. 이하영 기자입니다.
두 달 연속 내림세를 보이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다시 높아졌습니다. 지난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5.7%로 지난 7월 6.3%로 최고치를 기록한 뒤 8월과 9월 각각 5.7%와 5.6%로 줄어들다 다시 소폭 상승한 겁니다. 물가 상승을 이끈 건 지난달 오른 전기, 가스, 수도요금의 영향이 큽니다. 1년 전과 비교해 23% 이상 오르면서 2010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. 석유류는 10.7% 올라 9월달보단 상승폭이 둔화됐지만 경유가 23% 올랐고 러시아의 천연가스 공급 제한 여파로 등유는 무려 65%가량 상승했습니다. 농축수산물은 5.2% 올랐는데 특히 채소류가 21.6%로 크게 상승했습니다. 통계청은 높은 물가 수준이 유지되고 있지만 석유류와 농축수산물 가격의 오름세가 꺾이면서 상승폭이 앞으로 커지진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
기본적으로 이런 흐름이 지속된다면은 물가 상승률이 6%대 이상으로 올라가지는 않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7월 정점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
한편 물가의 추세적 흐름을 나타내는 근원 물가는 21년 만에 가장 큰 폭인 3.5% 올랐습니다. 그간 물가를 끌어올렸던 국제 원자재 가격이 안정되더라도 당분간 고물가가 이어질 거란 우려는 지속되고 있습니다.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.